소꼬리 뼈서부터 뭐 족서부터 하여간 할아버지 보신할 수 있도록 제가 지극정성으로다가 과서 해드렸어요. 반찬도 해드리고. 사 개월 만에 이 백내장이 너무 심해서 원주 기독교병원에 가서 수술을 해서 우리 딸내미를 보셨어요. 그리고 몇 달 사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, 어떻게 세상에서 죄를 짓고 어떻게 세상에서 죄 면제를 받을 수 있어요? 못 받아요. 제가 봤어, 제가. 자기 어머님을 굶겨서 죽이고 자기도 자기 아들이 굶겨서 완전히 뼈 가죽만 남았던 이 가정을 제가 도와드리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. 제가 똥방에 다니면서 화토를 이게 쳤다 그러잖아요. 친 걸 쳤지. 아, 화토를 치면 재밌어요. <laughs> 돈을 잃려야 뭐 재미가 없는데 돈을 따니까 재밌지. 그냥 말 그대로 속이는 타짜가 없고 화토를 치면, 아, 화토 쳐보면 사람의 성격이 다 나와요. 안 나올 수가 없어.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요, 제가 물어봐요. 옛날에 보통 유행가 뭐 트로트니 뭐 이런 거 하면 십팔 번지가 뭐냐, 잘 부르는 거 십팔 번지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 말을 하면서 그거를 부르면 성격이 자기의 마음하고 맞기 때문에 그 노래를 자주 자주 불러요. 뭐 트로트 부르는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를 불러도 그 중에서 자기하고 성격이 맞는 그 가수의 그 성향을 닮아가요. 이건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. 속일 수가 없어. 성격 분석해보면 아, 그대로 다 나와. 그대로. 저 같은, 원래 저는 국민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앞에 나가서 노래를 부르고 리드하는 걸 좋아했어요. 중삼 때는 제가 웅변도 했었고, 아, 남 밑에 가서 고개 숙이는 것보다는 제가 이제 리드하는 걸 좋아해서 <clears throat> 저 같은 사람은 아, 나훈아 선생님 노래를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배우 선생님 노래를 제가 좋아했어요.